모르는 사람 안 받아놔.
아, 안 받지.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세요. 좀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랬지. 명함이 띠 고더라고. 아, 아차차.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이제 섞는 거야. 이게 너무 이제 칙칙하다 싶으면 얘를 좀 더 섞으면 되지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두 개 이제 사이가 이제 이 색감이 정해진 거예요. 그러면 이런 데는 얘를 먼저 하지 말고 배경을 한 다음에 거기 위에다가 이제 색을 올리면 돼요.
한 다음에 그치?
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진하게, 여기는 예, 진하게. 그리고 얘네 색을 진하게 하면 돼요. 여기는 이제 애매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요.
여기를 정리를 못했어.
아, 여기는 이제 정리 이제 좀 하면 되고, 이제 여기 배경을, 여기도 이제 배경이 이 색으로 사실 좀 더 진하게 한번 더 해서 일로 나가도 돼요. 그러면 이제 색을 또 만들어 보는 거지. 여기도 이제 이파리 좀.